평행선이니까 동위각, 동위각 같아서 에이피이와 에이큐씨가 닮음이죠. 닮은 비가 대응하는 변 피이, 큐씨가 나와 있으니까 육, 육 대 십, 간단한 정수비로 바꾸면 삼 대 오예요. 그러면 다른 변의 비도 삼 대 오가 되죠. 옆면 대 옆면이 삼 대 오가 됩니다. 구해야 되는 것은 디피 나와 있는 거, 비큐 평행선이니까 마찬가지로 동위각, 동위각 같아서 에이디피랑 에이비큐랑 닮음이죠. 닮은 비는 옆면의 비로 비교해도 되잖아요. 여기가 삼 대 전체가 오니까 닮은 비는 삼 대 오입니다. 구해야 되는 거 X라고 두면 X 대 밑면 오는 삼 대 오다. 그럼 X는 삼이 되겠죠.